제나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전광훈 목사가 전광훈 목사의 그 성경을 알자, 그 제1강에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저는 지금 전광훈 목사가 한 발언을 그대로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지, 제가 꾸미거나 뭐 편집을 하거나 그렇지 않아요. 자, 자신이 그 교회에 송영선 박사라고 하는 사람이 이 전광훈 목사의 설교를 듣더니, 아, 저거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본체다. 성령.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그 전광훈 목사가 담임하는 교회에 그 송영성 박사라는 사람이 출석하는데, 그 송영성 박사가 자기한테, 그러니까 우리 전광훈 목사 본인한테 그 설교를 듣더니 그 송 박사라는 사람이 저거는 사람이 아니다. 저는 성령의 본체다. 성령의 본체. 그러면서 여러분도 그렇게 될지어다. 여러분도. 그러니까 그 강의를 듣는 거기 있는 그 회중들에게도 그렇게 될지어다 했어요. 그러니까 거기 또 아멘 아멘 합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지금 이 성령의 본체라는 말이 이게 엄청난, 이게 지금 보통 심각한 말이 아니에요. 성령의 본체. 자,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전광훈을 옹호하는 목사들은 반드시 좀 해명을 해야 돼요. 성령의 본체. 어떻게 전광훈 목사가, 물론 송영선 박사라는 사람이 전광훈 목사의 설교를 듣고 송영선 박사가 전광훈 목사에게 성령의 본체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는 송 박사라는 사람이 자신한테 그렇게 했다. 자신한테 그렇게 했다. 성령의 본체라고 했다 하면서 굉장히 그 강의에서 아주 막 자랑하듯이 여러분도 그렇게 될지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본체가, 사람이 성령의 본체가 될 수 있습니까? 저는 이 성령의 본체라는 말 자체가 이게 도대체 신학적으로나 교리적으로 성경적으로 이게 어떻게 사람에게 쓸 수 있는 말인가. 예. 자, 송영선 박사라는 사람이 설령, 예, 전광훈 목사한테 어쨌든 성령의 본체라고 말을 했다고 말을 해도 본인이 그런 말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 그런 말은 굉장히 신성모독적이고 그거는 아주 삼위일 기독교의 가장 핵심 교리인 삼위일체에 대한 엄청난 문제가 되는 발언이다. 그런 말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해야지, 전광훈 목사는 자기 자신이 그런 말을 듣는 대단한 사람이라는 듯이 얘기해요. 그러면서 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사람은 전광훈뿐이다.
여러분, 지금 전광훈 목사의 성경을 알자라고 하는 이 강의에 지금 이런 내용들이 지금 전광훈 목사가 계속 지금 발언을 하고 있어요. 성령의 본체? 아니, 성부, 성자, 성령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이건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교리예요. 삼위일체를 부정하는 것은 그건 뭐 완전히 100% 이단입니다. 근데 전광훈 목사는 이 성령의 본체라는 말을 본인이 들었으면은 이거는 기절초풍할 노릇이죠. 어떻게 목사한테, 사람한테 성령의 본체라는 말을 누가 했으면 그런 말은 입에도 담지 말아라고 단호하게 꾸중하고 바르게 잡아줘야지. 본인이 그런 말을 들었다고 해서 엄청나게 뭐 그냥 그 자부심이 대단해요. 대단해. 예. 그러니까 자기는 그런 말을 듣는 사람이다. 이런 결국 이런 그 굉장히 그 자랑하는 듯한 그 프라이드를 거기에서 지금 내세우는 거예요. 자, 전광훈을 옹호하는 목사들, 또 전광훈을 옹호하는 사람들은 본인들 교회에서 성령의 본체라는 말을 사람에게 쓰고 있는지 전 그것도 묻고 싶어요. 제가 지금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계속 지금 이런 부분을 지적하는 것은 기독교가, 즉 애국운동을 한다는 기독교가 이런 식으로 자꾸 정말 엄청난 이 신학적, 교리적, 이 성경적, 이 그릇된 이런 발언을 아무렇지도 않게 이거를 주고받는 이러한 모습들이, 이게 과연 이제 기독교인들은 이제 더 이상 이런 데 관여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성령의 본체란, 도대체 성령의 본체라는 말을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도대체 성령의 본체? 아니, 전광훈 목사가 성령의 본체? 아니, 전광훈 목사는 본인이 그런 말을 들었다고 해서 본인이 진짜 성령의 본체라고 그렇게 여기는 건지, 그런 말을 들었으면은 단호하게 그걸 거부해야지. 어떻게 그런 말을 들은 걸 마치 자랑하듯이 그 본인의 그 성경을 알자 강의에서 그런 말을 그냥 아주 웃으면서 아주 굉장히 자부심에 차서 발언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증빙 영상 자료는 저한테 분명히 있어요. 저는 이제 전광훈 이 사람은 사실은 뭐 이제 이 정도 발언했으면 이제 더 이상 정통 기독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광훈을 옹호하는 사람들은 본인들 자신이 지금 엄청난 사이비 이단적인 그러한 때와 지금 협력하고 지지하고 있다는 거, 이거는 적그리스도적인 얘기고 이건 마귀적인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반박할 수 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런 신성모독적인 발언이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